다 함께 기도드리심으로 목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립니다. 자비하시고 인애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루하루 저희 낙과 기쁨과 행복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저희의 기쁨과 소망과 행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고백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의로운 오른손으로 저희들을 붙드사 하나님의 말씀과 뜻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영혼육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맡겨주신 사명 달려갈 길을 다 마칠 때까지 온전히 잘 감당할 수 있는 저들 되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칠십사 장 나의 믿음 약할 때 주가 붙드네 찬양드립니다. 나의 믿음 약할 때에 주가 붙드네, 마귀 나를 꾀일 때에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우리 구주 아니면 서지 못하네. 나의 사랑 식을 때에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나를 귀히 보시고 항상 붙드네. 구원 얻은 사람을 항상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나의 영혼 약할 때에 주가 붙드네. 피를 흘려 샀으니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삼 절 시작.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무릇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이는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주의 것임이라. 불신자 중 누가 너희를 청할 때에 너희가 가고자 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은 무엇이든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누가 너희에게 이것이 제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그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 내가 말한 양심은 너희의 것이 아니요 남의 것이니 어찌하여 내 자유가 남의 양심으로 말미암아 판단을 받으리요.
만일 내가 감사함으로 참여하면 어찌하여 내가 감사하는 것에 대하여 비방을 받으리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아멘. 이미 고린도전서 팔 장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것이 바로 우상 숭배입니다. 본문에서는 팔 장에서 다루지 않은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와 요단강을 건너면서 저절로 침례를 받은 것이나 다름이 없었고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 반석에서 나오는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며 날마다 하늘에서 내려주시던 신령한 음식인 만나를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광야에서 멸망받은 그 원인이 바로 우상숭배에 있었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사십 주야를 금식하며 십계명을 받고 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모세를 기다리다가 지쳐 아론에게 자기들을 인도할 신을 만들라고 요구하였고, 이에 굴복한 아론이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고 그 우상 앞에 먹고 음행을 행함으로 하나님께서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을 죽이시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시험하고 원망과 불평을 계속하다가 죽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신 것은 진정한 행복자로 살라고 하신 것인데, 그것을 모른 채 그저 눈앞에 보이는 것만을 말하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에 대하여 불평하다가 떠도는 유리하다가 죽는 신세가 되고 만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통하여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하시면서 우상숭배하는 일은 절대적으로 피해야 할 일이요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일임을 말씀하셨습니다. 직접적인 우상숭배만을 피할 것이 아니라 우상숭배와 관련된 모든 일에 대해서도 경계하고 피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시 시장에서 파는 고기 중에는 우상숭배에 사용됐던 고기들이 있었는데, 몰랐으면 모르지만 우상숭배에 사용된 고기인 줄 알면서도 사거나 먹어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이 잘못되었고 해서는 안 되는 일인 줄 알면서도 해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어 오늘날의 우상 숭배하면 무엇이 있겠습니까? 가장 대표적인 예가 할로윈, 할로윈데이에 대한 축제에 관한 것들이지요. 서양 귀신들의 축제라 할 수 있는 일에 믿는 성도들이 관여해서도 안 되고 또 참여할 뿐만, 참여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홍보하고 학교나 자녀 교육에 끼어들이거나 심지어 교회에서까지도 그런 일들을 경험하게 하려 한다면 이것은 정신 나간 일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일들은 감당해야 될 시험이 아니라 피해야 할 시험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상 숭배에 참여하지 않도록 피해야 하고 거부해야 하며 어쩔 수 없었다는 변명을 해서는 안 됩니다. 삼십일 절의 말씀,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예, 우상 숭배와 연관된 그것을 미화하는 오늘날의 문화적인 접근들도 얼마나 많습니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얼마 전에 만들었던 뭐 상영됐던 영화 파묘 뭐 그런 것들도 우상 숭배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언급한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잘못 이해하고 세상 사람들이 본다고 해서 우리가 그런 것에 동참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무엇을 먹든지 무엇을 마시든지 무슨 말을 하든지 무슨 행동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우리 모두가 되고 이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연약할 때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붙들어 주셔서 강권하여 주셨기에 오늘이 있음을 믿습니다. 저희들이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붙듭니다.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의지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 위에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하기를 원하는 이들 모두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오늘도 나의 삶을 이끄시는 주님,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내게 대단한 믿음 없어도 주를 따를 만한 용기와 힘 없어도 나의 연약함 사용하시는 주님 나의 삶을 완성하시네.
다시 고백할까요? 내게 대단한
내게 대단한 믿음 없어도 주를 따를 만한 용기와 힘 없어도 나의 연약함 사용하시는 주님 나의 삶을 완성하시네. 모든 생활 속에 주와 동행하네. 말하지 않아도 나의 마음을 아시네. 날 위해 보이신 사랑이 오늘도 날 살게 하시네. 나를 이끄시는 주님만 따라가네.
나의 하루를
나의 하루를 지켜주시고 주의 사랑 안에 자라가게 하시네. 나의 믿음을 사용하시는 주님.
나의 삶을 기대하시네.
모든 생활 속에,
모든 생활 속에 주와 동행하네. 말하지 않아도 나의 마음을 아시네. 날 위해 보이신 사랑이 오늘도 날 살게 하시네. 나를 이끄시는 주님만 따라가네.
모든 생활 속에,
모든 생활 속에 주와 동행하네. 말하지 않아도 나의 마음을 아시네. 날 위해 보이신 사랑이 오늘도 날 살게 하시네. 나를 이끄시는 주님만 따라가네.
모든 생활 속에,
모든 생활 속에 주와 동행하네. 말하지 않아도 나의 마음을 아시네. 날 위해 보이신 사랑이 오늘도 날 살게 하시네. 나를 이끄시는 주님만 따라가네.
나를 이끄시는,
나를 이끄시는 주님만 따라가네. 나를 이끄시는, 나를 이끄시는 주님만 따라가네.
오늘도 나를 지키시며 그 사랑을 보이신 주님, 주님만을 노래합니다.